최근 미국의 중국 제재가 거세게 몰아치면서 이에 따른 반사적인 효과를 삼성이 톡톡히 보고 있는데요. 심지어 미국에서 다섯 번째 큰 통신사마저 삼성과 계약을 체결하여 미국 시장은 거의 삼성이 독차지하게 되는 수준까지 돼버렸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파이브지 시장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은 중국의 통신장비 업체인 화웨이를 계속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유럽연합은 화웨이에 대해 다소 완화하는 분위기가 감돌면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모습이 못마땅한 분위기입니다. 이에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사월 초 삼성전자를 비롯한 핀란드 노키아, 스웨덴의 에릭슨 등 주요 파이브지 업체를 초청하여 파이브지 서밋을 개최할 예정인데 여기서 중국의 화웨이는 배제가 되었습니다. 한편 유럽은 미국의 이러한 입장과 달리 화웨이에 대해 제한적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화웨이를 고위험 공급업체로 지정하여 핵 군사시설 등 주요 네트워크 부문에서는 배제하고 있지만 비핵심 분야에서는 화웨이 장비 점유율을 삼십오 퍼센트 이하로 제한 허용하는 조건으로 사용한다는 계획입니다. 프랑스 역시 핵 군사시설 등 국가의 중요한 핵심 시설에는 제한하겠다는 입장이면서도 파이브지 이동통신망 구축 사업에서 화웨이를 완전히 배제하지 않았으나 유럽 기업에 우선권을 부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삼성전자는 이십삼 일 미국 오 위 이동통신사인 유에스셀룰러와 파이브지와 포지 통신장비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유에스셀룰러가 삼성전자의 장비를 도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삼성전자는 기존 파이브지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미국 이통시장의 일 위, 이 위, 사 위 업체인 버라이즌, AT&T, 스프린트 등까지 포함하면 사실상 미국 전역에 파이브지 망을 공급하게 된 것입니다. 삼 위 업체인 T모바일을 제외한 네 개 이통사는 미국 이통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삼성전자는 미국 파이브지 시장에 가장 큰 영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계약으로 자체 개발한 모뎀칩이 들어가는 파이브지 통합형 기지국 장비를 유에스셀룰러에 공급하게 됩니다. 파이브지 통합형 기지국은 무선통신 부문과 디지털 통신 부문을 하나로 합친 제품으로 크기와 무게를 최소화하여 가로등이나 건물 벽면 등에 설치할 수 있고 광케이블 매설 비용을 줄이면서도 최대 십 기가비피에스 통신 속도를 지원합니다. 삼성전자는 앞서 지난달 컨퍼런스콜에서 네트워크 사업은 국내 파이브지 사업의 규모가 다소 축소될 것으로 보이지만 내부 역량 강화를 통해서 해외의 파이브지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며 파이브지 시장 확대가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되는 올해 미국에서 footprint 확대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데로로에 따르면 지난해 사 분기 파이브지 통신장비 시장에서 화웨이는 삼십일 점 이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를 차지했고 그 뒤를 이어 에릭슨과 노키아가 각각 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삼성전자는 십오 퍼센트의 점유율로 사 위에 랭크되었는데 이번 미국 장비 공급으로 향후 점유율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미국의 여러 이동통신 네트워크에서 삼성전자 파이브지 솔루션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다며 앞으로도 파이브지 혁신과 리더십, 새로운 통신기술 개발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삼성이 미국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를 계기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더 큰 성장을 기대합니다. 이상 삼성 파이브지 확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